잘 가, 다민아. <laughs> 눈이... 이 새끼, 처음부터 칼을 잡을 생각으로. 잘 가, 도민준. 뭐야, 진짜 칼이 아니잖아. <laughs> 하여간 존나 세네. 몸이 안 움직여. <laughs> 일단 장난감이나 들고 미친 척한 거야? <laughs> 다음에는 진짜 칼로 들고 올게. 미친놈. 이제 불능이 새끼! 그래! 더 때려봐, 다민아! <laughs> 야, 날 죽여보라고. <laughs>
왕다민, 이제 그만해!
내버려둬! 이 새끼는 쓰레기라고!
알겠어. 알겠으니까 이제 그만해, 다민아. 이미 정신을 잃었다고.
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분노에 휩싸인 거지? 이런 게 내 모습이었던가? 내가 이 애들이랑 다를 게 뭐지?
다민아, 괜찮아?
어, 말려줘서 고마워. 흥분했나봐. 그냥 좀 쉬고 싶네. 상황을 <clears throat> 이 지경까지 몰고 가? 이 미친 후레 새끼가! 가! 자민아, 그게 민준이가 그런 게 아니라 왕다민이. 씨발, 이놈이나 저놈이나 <laughs> 끼어드는 새끼는 내 손에 죽는다. <laughs> 웃어? 미친 새끼야. 너 때문에 씨 나까지 나서게 생겼는데 웃어? 뭐? 왕다미는 내 거라고 했잖아. 그게 무슨 소리야? 네가 똑바로 안 하니까 나까지 나서라잖아. 그러니까 처음부터 똑바로 했어야지. 헛소리 하지 마! 헛소리는 네가 하는 중이지. <laughs> 다음에도 이러면 넌 끝이야. 걔가 언제까지 봐줄 것 같은데. 그래도 피부칠하고 집구석이 그리운가 봐. 진짜. 나까지 불똥 안 튀게 잘 해보자고. <laughs>
혜민이 일어났대. 다행히 아픈 곳은 없나 봐. 내일부터 정상 등교할 거래. 학교 끝나고 같이 병문안 갈래?
다행이다. 안 다쳤구나. <laughs> 오늘은 무리다. 새싹이 밥 사러 가야 한다.
박기혁대, 너한테 물은 거 아니거든? 왕다민 대답해.
<laughs> 아린이 삐지겠네. 답장. 어?
헐, 야 미안하다 괜찮아? 앞을 못 봤네 크크크.
아, 괜찮아. 야, 임마! 어? 미안. 아, 진짜 미안하다. <laughs> 아, 이 새끼가 장난치고 튀는 바람에. <laughs> 김창현? 같은 학교였어? 새끼, 표정 살벌하기는. <laughs> 미안하다니까 물어주랴? <laughs> 이 새끼 봐라. 만만치 않겠는데? 도민준이 망친 게 우연은 아니라 이건가? 정신 차리자. 나는 이제 진다민이 아니야. 왕다민이라고. 아니야. 새로 사지 뭐.
야, 왕다민 일시판이야? 뭐야, 김창현. 얘한테 시비 거냐, 지금?
야, 아니거든. <laughs> 아, 다민아, 미안하다. 밥이나 한 끼 살게. 끝나고 먹으러 갈래? 내가 미안해서 그래. 나는 <laughs> 왕다민이다. 나는 왕다민이다. 쫄지 마. 그래.
야, 혜민이 병문안은!
야, 그럼 약속한 거다. 학교 끝나고 같이 가자. <laughs> 야, 왕다민이랑 밥을 다 먹어보네. <laughs>
혜민이도 제쳐놓고 저런 새끼랑 친하게 지내니? 너 진짜 실망이다.
뭐? 아니, 그게 아니라.
됐어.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친했다고. 병문안은 나 혼자 갈게.
뭐라고 설명할건데? 전에 있던 몸 이야기? 난 말 못해. 속였다고 생각하면 믿어주긴 할까? 아이씨, 거지 같네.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? 왜 갑자기 멍청하게 구는 거야? 야, 내가 자주 가는데 알려준다. <laughs> 부잣집 도련님이라 서민들은 뭐 먹는지 잘 모르지? <laughs>
크크크 진짜 알지 않을까? 진짜 모르냐 다민아?
폰도 부셔졌고 내일 만나서 아린이한테 사과해야 하나? 어쩌지? 이 새끼 무시하는 거 봐라. <laughs> 불쌍한 새끼, 언제까지 고고한 도련님일지 두고 보자고. 야야, 가자! 이 형님이 쏜다. <laughs>